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cross-chain 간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하는 오픈소스 messaging 프로토콜로 웹 삼 점 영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상호 운용성 플랫폼 웜홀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삼공오사 사사사삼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웜홀 코인에 웜홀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웜홀 거버넌스 토큰 출시 예정입니다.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 웜홀은 많은 기대를 모았던 웜홀 거버넌스 토큰 출시가 수요일에 진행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출시가 임박한 상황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는 airdrop 청구가 적격 사용자에게 공개된 후 토큰을 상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웜홀은 토큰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웜홀은 이전에 사십만 개의 이상의 지갑이 청구 대상이라고 발표한 cross-chain 프로토콜과 함께 airdrop의 세부 사항을 공유했습니다. 성명서에는 프로토콜은 육억 천칠백삼십만 개가 넘는 토큰을 공유할 것이며 이는 솔라나, 이더리움 및 다양한 암호화폐 커뮤니티를 포함한 여러 체인의 사용자가 공유될 것입니다. 구, 구트위터에 대한 설명에서 웜홀은 이 주장이 유티씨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사월 삼일에 개시될 것이며 웜홀 Wednesday라는 날을 선언했습니다. 또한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가 이미 airdrop 청구가 시작된 후 거래를 위해 토큰은 상장하는데 관심을 표명하고 있어 사용자가 즉시 토큰을 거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토큰 상장 준비. 토큰을 상장할 거래소로는 비트겟, 백팩 및 게이트아이오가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플랫폼이 토큰 상장에 대한 관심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airdrop의 규모와 웜홀의 인기를 고려할 때 이 토큰은 최근 가장 큰 토큰 출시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큰은 플랫폼의 cross-chain 특성을 나타내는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으로 확장이 가능한 전통적인 솔라나 에스피엘 이십 토큰으로 출시됩니다. 웜홀은 현재 웨일스 마켓의 사전 시장 거래에서 약 일 점 육오 달러로 고정되어 있으며 프로토콜에서는 출시 시 약 십팔억 개의 토큰이 유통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공급되는 토큰의 총량은 백억 개로 제한됩니다. 토큰이 출시될 때까지 동일한 가격을 유지한다면 시가총액은 약 삼십억 달러가 됩니다. 코인게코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 토큰은 이 글을 쓰는 시점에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오십 번째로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국내 거래소 빗썸의 공지사항인데요. 공지사항을 보시면 마켓 추가, 웜홀 원화마켓 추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열한 시 일 분에 나온 공지사항이고요. 함께 보시면 웜홀 원화마켓 신규 추가. 안녕하세요. 넘버원 가상자산 플랫폼 빗썸입니다. 오늘 웜홀이 원화마켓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웜홀 거래 지원, 지원 마켓, 원화마켓, 지원 네트워크, 솔라나, 타 네트워크를 통한 입금은 지원하지 않음. 입금 시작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예정. 거래 출금 시작 미정, 기준가 미정, 입금 컨펌수 이십입니다. 웜홀은 cross-chain 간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하는 오픈소스 messaging 프로토콜로 웹 삼 점 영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는 상호 운용성 플랫폼입니다. 웜홀은 개발자에게 주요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사용자와 유동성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cross-chain DeFi, 엔에프티, 거버넌스 등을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W는 웜홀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거버넌스 등으로 사용됩니다. 웜홀 빗썸의 원화마켓에 신규 추가되면 펌핑이 있을 예정인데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웜홀이라고 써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대응해 드리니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웜홀의 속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 일 속보이고요. 웜홀 토큰 airdrop claim 사월 삼 일 진행. cross-chain bridge 웜홀이 공식 구 트위터를 통해 오는, 사, 오는 사월 삼 일 열한 시 삼십 분 토큰 airdrop 청구가 시작된다고 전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 일 속보이고요. 백팩 웜홀 상장, 사월 일 일 오케이엑스 웜홀 상장, 사월 이 일 에이치티엑스 웜홀 상장, 사월 이 일 화요일 바이낸스 사월 삼 일 웜홀 현물 상장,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빗썸 오늘 웜홀 원화마켓 상장. 빗썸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월 삼 일 웜홀을 원화마켓에 상장한다고 공지했다. 입금은 이십 시 삼십 분부터 지원되며 거래와 출금 지원 시점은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수요일 속보이고요. 코인원 오늘 이십이 시 웜홀 원화마켓 상장. 코인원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월 삼 일 이십이 시 웜홀을 원화마켓에 상장한다고 공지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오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칠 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웜홀 코인의 웜홀 웜홀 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웜홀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